가까이 와서 하니까 되네? 미친놈인가? 이게 안 되나? 켜져 있는데? 몰라. 자, 우리 지금 뭐 배웠니? 등차 수열, 수열 그리고 등차 수열에 대해 배웠어. 수열, 규칙 있는 수의 나열. 그 중에서 가장 쉬운 거 등차 수열이야. 차가 일정한 수열. 이, 사, 육, 팔, 십 이런 거 다 등차 수열이지. 차가 이인 거. 일, 이, 삼, 사, 오, 육 이런 것도 다 등차 수열이야. 차가 일인 거. 물론 자연, 자연수만 있을 필요 없어. 뭐 이분의 이런 게 공차가 될 수도 있고, 뭐 영 점 일 이런 것도 공차가 될 수 있어. 뭐 루트 이런 것도 다 공차 될 수 있어. 정역이 자연수란 얘기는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그 n자리에 들어가는 게 자연수란 얘기지. 그 앞에 계수 뭐 이런 거는 d 같은 거 이런 거는 루트가 들어가든 뭐 파이가 있든 상관없어요. 그래서 등차수열 일반항 공식은 에이엔은 에이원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 등차수열 풀이의 기본은 뭐다? 빼는 거, 빼. 음흠. 빼면 뭘 구할 수 있으니까? 공차, 공차가 핵심. 공차를 구할 수 있으니까. 다섯 번째 항에서 세 번째 항 빼면 몇 칸 차이나, 두 칸 차이나잖아. 공차가 두 개 들어있을 거냐. 어? 이런 거. 연속된 세 개의 항이 등차수를 이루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걔네들은 등차 중항 반드시 성립해야 된다. 등차 중항이 뭔데? 앞에 거랑 뒤에 거 A 더하기 C는요 이 비, 가운데 거의 두 배요. 혹은 B는 가운데 항은요 앞에 거 뒤에 거의 평균 A 더하기 C 나누기 이. 음. 등차 수열의 합 구하는 방법. 만약에 첫 번째 항 마지막 항 알아. 이분의 N 에이원 플러스 L. 첫 번째 항 마지막 거 더한 게 일정할 거 아니야. 쭉쭉쭉. 혹은 마지막 항이 결국 뭐야? 에이에이잖아. 에이엔은요 에이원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 공식 외우고 있다면 에이원, 에이원, 그 이 에이원 엔 마이너스 일 디 똑같네. 얘를 풀어 쓴 것 뿐이야. 중요한 거 수열합과 일반항과의 관계, 에스엔과 에이엔의 관계 뭐다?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 빼면 일반항 에이엔을 구할 수 있다! 이게 핵심이야. 근데 좀 디테일한 것까지 알면 좋다고. 뭐? 두 번째 항부터는 확실히 에이엔 어? 일반항 성립해요. 나와요. 첫 번째 항은 어떻게 구해요? 따로 구해요. 따로. 원래 주어진 에스엔식에다가 일 대입해서 따로 구하시는 게 좋아요. 알겠니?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는데 따로 구하시는 게 속 편하다. 자, 지워도 되니? 지운다. 자, 쌤이 외우라고 한 것만 잘 외우고 나머지는 이해만 하시면 돼. 이해하는 게 어렵죠. 말이 쉽지. 자, 분열이 일어나고 있어. 슉슉슉슉슉슉.
자, 원래 자리에서 다 구두 시험을 봐야 되는데 지금 온라인이라. 다들 자리에 있죠? 손 한번 흔들어봐. 손. 빠이빠잉. 안녕. 잘 듣고 있어요. 정은 양 안녕. 음, 있구나. 자, 개념 체크 문제 해봤나요? 백육십이 페이지에 있는 거 풀어봤송? 풀어봤송? 백육십이 페이지 풀었어? 해봤니? 질문 있나요? 질문 없어? 휴, 없어. 어. 자, 그러면 <clears throat> 필수 예제로 바로 넘어갈게요. 백육십삼 페이지 예제 일 번. 예제 일 번. 자, 다음 수열의 일반항 에이엔을 구하시오. 에이엔 일반항 공식에 따르면 에이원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의 D 하거나 혹은 에이엔은 피엔 플러스 큐 공차 안다고 한다면 바로 지를 수도 있다고 했다. 자, 어? 아, 이게 등차수열 아니야. 미안해. 쏘리. 예제 일 번은 등차수열 문제가 아니죠. 그죠? 그냥 수열의 일반항 에이엔 구하시오. 이런 문제네. 미안. 어떤 규칙이 있는가 걔를 한번 판단해 보세요. 이분의 일이 첫 번째 항, 삼분의 이가 두 번째 항. 이거 등차수열 아니라고 여러분. 어. 규칙 있는 수의 나열 수열에 관한 문제야. 당황하지 말고 사분의 삼, 오분의 사가 있어. 그럼 이거 n번째 항, nth 항은 과연 뭘까? 일반항 구해보시오. 이런 문제야. 야, 이걸 첫 번째 항 에이원이라고 해볼까? 걔는 이분의 일이죠. 두 번째 항 에이투는 삼분의 이죠. 세 번째 항 에이쓰리는 사분의 삼이야. 상상해봐, 상상. 그럼 에이엔은 뭘까요? 에이원은 이분의 일, 에이투는 삼분의 이, 에이쓰리는 사분의 삼. 에이엔은 모르겠어? 모르면 주먹, 알면 손바닥. 뭔디? 뭘 것 같아? 아무나 좀 한, 한 명만 얘기해봐. 진짜 아는가? 이상한 얘기하면 안 되는데. 이상한 얘기하고 있어. <laughs> 이상한 얘기하고 있어.
야, 숫자로 지금 이분의 일, 삼분의 이, 사분의 삼, 오분의 사 있잖아. 그럼 n이면은 일일 때는 분자가 일, 이일 때는 분자가 이, 삼일 때는 분자가 삼이었으니까 분자는 n 되지 않을까, n? 내가 이상한가? 그쵸. 분모는요, 일일 때는 이고, 이일 때는 삼이고, 삼일 때는 사고, 사일 때는 오니까 하나 더 크겠지 뭐. 그래서 에이엔은 n 플러스 일분의 n 이렇게 쓰면 된다고요. 아, 이게 놀랄 일이야 정말. <laughs> 오케이. 어허, 놀랄, 내가 너를 놀라게 했구나. 미안하다. 자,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 일. <coughs> 에이엔은 뭘까요? 자, 첫 번째 항은 마이너스 일이야. 두 번째 항은 일이야. 세 번째 항은 마이너스. 네 번째 항은 플러스. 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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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뿔마 왔다리 갔다 왔다리 갔다 하고 있어요. 그죠? 그럼 n번째 항을 n 이용해서 표현하면 뭘까? 어떨 때 우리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 왔다 갔다 했지? 그쵸. 와우. 마이너스 일의 n제곱. 어? 홀수 제곱이면 마이너스 일 나오고 짝수 제곱이면 플러스 일 나오니까 마일 일, 마일 일, 마일 일 이렇게 돼 있으면 어, 일 대입하면 마일, 이 대입하면 일, 삼 대입하면 마일 될 거 아니니. 그래서 이렇게 부호가 어? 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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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반복돼서 나오자 봐. 그럼 마이너스 일의 n제곱 혹은 마이너스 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붙어 있을 거야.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일, 마일, 일, 마일, 일, 마일 이때 일반항 에이엔은 뭘까 상상해 보라고요. 첫 번째 항은 플러스고 두 번째 항이 마이너스, 세 번째 항이 플러스, 네 번째 얘는 마이너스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제곱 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라고요. 일 대입하면 일, 이 대입하면 마일, 삼 대입하면 마일, 일, 사 대입하면 마일, 뭐 이런 식으로. 이해됨? 음. 자, 세 번째 놈. 오! Oh my God! 앵글 안 돌아갔어? 괜찮아? 돌아갔니? 잘 안 보여. 어. 안 돌아갔어. 자, 삼 번. 구, 구, 구. 아, 이건 진짜 아이큐 약간 백, 아까 비슷한데 백십 정도? 자, 구구구구. 이때 에이엔은 뭐갱? 고객님, 이건 뭘까요? 아이, 또 물어보면 좋은데 말이야. 뭐 같아요? 생각할 시간 십 초 드릴게요. 십, 구. 와우. 웬일이야? 웬일, 웬일. 잘했어요.
얘를 이렇게 생각했네요. 아까 내가 했던 거랑 비슷하네, 그지? 아까 내가 뭐 세제곱 마이너스란 거 했잖아, 그지? 십 마이너스 일로 봅시다. 백 마이너스 일로 봅시다. 천 마이너스 일로 봅시다. 마이너스 일로 봅시다. 오케이. 그럼 너는 뭐냐? 아하, 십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이겠네요. 이응, 이응? 이해됐어. 오케이. 등차수열. 이제부터 등차수열인데 내가 아까 너무 설레발 쳤죠? 예제 이 번. 거기 나오는 내용들 음, 나중에 시간 되면 한번 읽어보시고 개념 체크 문제 한번 풀어보시고 나중에 음. 등차수열의 일반항부터 나는 바로 들어갈게요. 예제 이 번. 일반항 에이엔을 구하시오. 일 번. 첫 번째 항은 에이원은 일이고요. 네 번째 항, 네 번째 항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오예요. 등차수열 풀이의 기본은 뭐다? 빼봐! 네 번째 항에서요. 첫 번째 항 빼면요. 세 칸 차이 나는 거잖아. 삼 디라고요. 띵띵, 그게 마이너스 육이네요. 따라서 공차 d가 마이너스 이인 거 나왔어요. 그러면은 에이엔은 첫 번째 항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의 공차 해서 음냐 음냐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삼 해도 좋고요. 만약에 공차가 마이너스 이 나왔으면 바로 에이엔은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야, 일 대입해서 일 나오려면 뒤에 뭐가 있어야 될까? 어, 삼이면 되겠네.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이 번, 번번버러번 이 번. 다섯 번째 항이 십육, 에이오가 십육이고요. 여덟 번째 항 에이팔이 이십오. 등차수열 풀이의 기본은 뭐다? 빼! 빼면 여덟 번째 항에서 다섯 번째 항 빼면 공차가 몇 개 들어있겠어? 삼 디가 구네요. 공차 d가 삼이네요. 그럼 에이원, 에이엔은 에이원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디. 공차가 삼 나왔어. 지금 주어진 게 다섯 번째 항이야. 그럼 오 대입하시면 십육은 에이원 플러스 십이. 따라서 에이원은 얼마? 사겠구나. 이렇게 하든가 아니면 공차가 삼 나왔어? 여기서 바로 질러! 에이엔은 삼 엔. 오 대입해서 십육 나와야 돼. 플러스 일 하면 되겠지 뭐, 그지? 에이엔 안 구했나? 여기다 사 대입하시면 나오겠죠, 그죠? 이해돼? 뭐가 더 편한지 여러분 취향껏 선택하라고 했어요. 자, 그럼 쌤 취향은 두 번째 방법이니까 두 번째로 할 거예요.
이제 바로 지를 거야. 여러분도 그랬으면 좋겠지만 안 되면 그냥 공식 써서 하세요. 자, 예제 삼 번. 첫째 항이 십구, 에이원은 십구, 공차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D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인 등차 수열에서 처음으로 음수 에이엔이 영보다 작아지는 n은 최초의 자연수 n은 얼마냐? 아우. 자, 그럼 에이엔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엔 플러스 일 대입해서 십구 나오려면 이분의 삼십팔, 사십일? 맞니? 계산 돼요? 맞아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얘가 영보다 작아지는 부등식을 풀어줘야지, 그지? 슝슝 이분의 사십일 보다 이분의 삼 엔이 커야 돼. 최소의 자연수 n 구하라고 했어. 뿅뿅 띵띵 삼분의 사십일, 즉 십삼 점 얼마 얼마 보다는 n이 더 커져야겠네. 그럼 최초의 자연수 n은 얼마겠어? 십사. 이런 거라고. 이해, 이해되니? 어. 예제 사 번. 자, 마이너스 삼과 삼십 사이에 n개수를 넣어, 열 개수, 열 개수. 엑스 원, 엑스 투 쭉쭉쭉 엑스 십까지를 넣어서 수열을 만들었다. 이 순서대로 뭘 이뤄? 등차 수열, 차가 일정하단다. 그때 엑스 칠, 일곱 번째 항은 뭐냐? 라고 물어봤어. 등차 수열의 기본은 뭐다? 빼는 거다. 자, 여기 항의 개수가 몇 개? 열 개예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럼 총 몇 개야? 열두 개예요. 그럼 내가 아는 건 엑스 원, 엑스 투 이런 건 모르잖아. 그럼 얘를 에이 원, 얘를 에이 투 쭉쭉쭉. 그럼 얘가 몇 번째야? 열두 번째 항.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이응, 이응? 그러면은 나는 이거 나중에 생각하고 공차를 구해야 될 거 아니야? 열두 번째 항에서 첫 번째 항 빼면 공차가 몇 개? 열한 개 들어있겠지. 걔가 삼십 빼기 빼기 삼이니까 삼십삼이더라고요. 따라서 공차 D는 얼마? 삼이더라. 그럼 일곱 번째 항은 이일 때 일이고 삼일 때 이니까 엑스 칠은 A로 따지면 얼마냐? 팔일 거 아니야, 팔.
이해돼요? 이응? 이응, 이응? 오케이. 자, 그럼 몇 개의 공차가 들어가야 되니? 일곱 개의 공차가 들어가면 되겠네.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곱 개의 공차. 삼, 칠에 이십일. 그럼 열여덟이 뭐겠다? 엑스 칠이겠다. 뭐 이렇게 구하시면 된다. 이해돼? 차가 일정하더라. 아. 예제 오 번. 연속된 세 개의 항. 이엑스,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세 개의 항. 등차수 이룬다고 돼 있지. 이런 멘트 있으면 거의 백 퍼센트 뭐야? 등차 중항 이용해라 이런 문제야. 등차 중항이 뭐였더라? 앞에 거 뒤에 거 더하면 가운데 거의 두 배. 앞에 거 뒤에 거의 평균이 가운데 거. 즉 이엑스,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빼기 사가 등차수를 이룬다. 엑스값의 합을 구하시오. 앞에 거랑 뒤에 거 더한 거 이엑스 플러스 엑스 빼기 사는 가운데 거의 두 배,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그럼 영은 이엑스 제곱 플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인가요? 음. 일, 이, 이, 일, 마, 뿔. x의 값은 이이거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거 구하면 끝이야? 모든 x값의 합을 구하시오. 둘 더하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이분의 삼. 딴스 딴스 간단하네요. 넘어가. 예제 육 번. 예, 예, 예. 육 번. 자, 삼 차 방정식이 등차수를 이룬다. 엑스 세제곱. 뭔가 할 얘기가 생겼어. 제곱 플러스 케이엑스 플러스 사는 영인 세 실근이 등차수열 알파, 베타, 감마. 헉! 이게 등차수열인데. 그럼 보나마나 하나하나 뭘 이용해야 돼? 등차중항 이용해야겠지, 그지? 아, 근데 여러분 이거 까먹었을 것 같아가지고. 너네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 혹시 까먹었나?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 만약에 세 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한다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뭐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혹은 알파, 베타, 감마. 이거 간단한 계수의 비로 나타낼 수 있다. 알면 동그라미, 모르면 주먹. 주먹 없어? 없어 진짜? 없으면 넘어가. 알면 동그라미, 모르면 주먹.
장원양 알아 몰라? 얘기해줄게. 걱정하지 마. 주먹, 주먹, 주먹. 오케이. 자, 만약 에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디는 영이 알파, 베타, 감마 세 근을 갖는데 세 근의 합 마이너스 에이분의 b, 세 근의 곱 a, 두 개씩 두 개씩 곱한 거의 합 에이분의 c, 세 근의 곱 마이너스 에이분의 d. 이 차 방정식 근과 계수 관계는 알잖아요. 그죠? 비슷하게 가면 돼. 오케이? 됐어 이제? 오케이 오케이. 좋아. 해서 야는요 마이너스 에이분의 b 마이너스 육. 어, 요게 k네. 요게 k. 그지? 여기에서 지금 이게 마이너스 사 요래 돼 있는 거야. 상황 이해됐어? 어허. 자, 그러면 나는 k를 구하고 싶은데 모르는 문자가 알파, 베타, 감마 세 개잖아요. 근데 주어진 식은 하나, 둘밖에 없걸랑. 어? 그래서 등차 중항이라는 조건 주어진 거야. 앞에 거랑요, 뒤에 거 더한 거는요, 가운데 거의 두 배예요. 그럼 식 세 개, 문자 세 개 있으니까 이제 풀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야지. 이해되니? 이응, 이응? 음. 자, 그럼 이거 알파 더하기 감마가 이 베타니까 삼 베타가 마이너스 육. 따라서 베타는 마이너스 이. 대입하셈. 베타가 마이너스 이야. 그러면 마이너스 두 배의 알파 곱하기 감마가 얼마냐? 마이너스 사. 그럼 알파 곱하기 감마는 냐냐냐냐냐냐냐 이죠. 알파 감마. 그럼 얘랑 얘랑 얘 연립해가지고 알파 베타 감마를 따로따로 구할 수도 있어. 하지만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거를 그냥 바로 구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베타로 묶어주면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였잖아. 베타 알잖아. 알파 더하기 감마 더하기 감마 알파 이거잖아. 알파 더하기 감마는 이 베타, 베타는 마이너스 이. 따라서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 더하기 알파 감마, 알파 감마 얼마? 이 나왔잖아. 이. 끝났네? 팔 더하기 이에서 십 나오겠어요. 따로따로 구해도 되고 아니면 한 번에 그냥 구해도 돼요.
자, 등차 수열의 합. 합공식 기억나시죠? 어, S에는 두 개의 공식 있었다. 맨 앞에 거, 맨 뒤에 거. 첫 번째 항과 마지막 항 주어져 있으면은 이분의 n 첫 번째 항 더, 더하기 마지막 항. 이분의 n 곱하기 a 플러스 l 그거였지, 그지? 그 다음에 l이라는 게 결국은 n번째 항 에이엔을 얘기하는 거잖아. 따라서 에스엔은 이분의 n 이에이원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d. 이런 공식들 머릿속에 쭉 흘러가시면 좋겠어요. 자, 예제 칠 번. 두 번째 항이 얼마래? 사고요. 일 번. 다섯 번째 항이 얼마래? 이십이. 인 등차 수열에서 에스 삼십 첫 번째 항부터 삼십 번째 항까지 합을 구하시오. 뭐 이런 거잖아, 그지? 자, 그럼 나는 공차를 먼저 구하고 싶어. 등차 수열의 기본은 빼는 거. 다섯 번째 항에서 두 번째 항을 빼면 공차가 세 개 있겠네. 뺐더니 십팔이야. 따라서 공차 D는 육 되겠네요. 맞지? 육, 삼, 십팔? 음. 자, 그럼 첫 번째 항 에이 원도 구할 수가 있겠어요. 에이 원은 마이너스 이가 나오네요. 계산 여기다 집어넣으면. 그래서 일반항 에이엔은 마이너스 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육 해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육 엔 마이너스 이 대입해서 사 나오려면은 육 엔 마이너스, 어? 잘못했다. 공차가 육이었죠? 첫 번째 항 잘못 구했지? 띵띵띵띵띵띵띵. 공차가 육이에 첫 번째 항 마이너스 이 맞네? 응. 자, 여기다가 이 대입해서 사가 나오려면 얼마니? 마이너스 팔, 육, 이, 십이 빼기 팔. 음, 맞네. 일반항 육 엔 마이너스 팔 나왔어요. 그죠? 나는 그럼 삼십 번째 항, 첫 번째 항 뭐 다 구할 수가 있죠. 에스 삼십은 이분의 항의 개수 삼십 개 더하기 첫 번째 항 에이 원이 마이너스 이 더하기 마지막 항, 여기 또 삼십 분이면 삼십 번째 항 나올 거 아니야. 에이 삼십. 삼, 육, 십팔, 백팔십, 마이너스 팔, 백칠십이. 맞나 계산? 얘는 띵띵 삼십 곱하기 백칠십 나누기 이 하면 얼마지? 팔십오인가요? 계산이 더러워. 삼, 오, 십오, 삼, 팔에 이십사, 이천오백오십? 맞네요. 뭐 이따위로 계산하시면 돼요. 자, 예제 칠 번에 이 번.
칠 번에 이 번. 이번에는 말이야, 이와 사십 사이에 몇 개를 넣었어? 엠개의 수를 넣었대. 삥, 뽕, 빵, 삥 몇 개? 엠개를 넣어 만든 게 아하, 엑스 원 이렇게 했네요. 이렇게 엑스 원, 엑스 투 쭉쭉쭉 엑스엠까지 있다고 쳐. 모든 항의 합이 몇? 사백이십. 이거 다 싸그리 더했더니 이게 합이 사백이십이래요. 그때 M값 구하시오. 야, 별거 아니야. 어렵게 생각하지 마. 당황하지 말고. 여기 있는 거의 개수만 몇 개야? 엠개잖아, 엠개. 그럼 맨 앞에도 하나, 맨 뒤에도 하나. 몇 개 있어? M 플러스 이 개. 뭐 어렵게 생각해. 그럼 전체 합, 합 공식 두 개 있었는데 에스엔은 이분의 항의 개수 첫 번째 항 더하기 마지막 항. 혹은 에스엔은 이분의 n 곱하기 이 에이 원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의 d. 야, 둘 중에 어떤 공식이 쉬워 보여? 지금 위에 거 일 번, 밑에 거 이 번. 당연히 일 번이지, 그지? 맨 앞에 항 이고 맨 마지막 항 사십 주어졌잖아. 자, 너로 선택했어. 그럼 이분의 항의 개수가 몇 개야? n 플러스 이 개에 첫 번째 항 이, 마지막 항 사십. 그 더했더니 얼마다? 사백이십이다. 띵동 끝났네요. 그죠? 사십이, 사백이십, 십. 뻥, 뻥, 이십. n 플러스 이가 이십이니까 m은 열여덟. 띵동땡동. 자, 애매하니까 어, 여기까지 일단 빨리 어, 칠 번까지 지금 풀어봐요. 풀어보고 음, 팔 분 뒤에 팔 번, 구 번, 십 번 이용할게요. 십일 번까지. 자, 빨리 정리. 등비수열. 하나, 둘, 셋, 넷, 다여, 열 개. 할 수 있다. 자, 해밤. 오, 오, 오. 또 마이크가 꼬였어. 어여 풀어보세요.